능력 있는 그녀. 아니, 능력 있고 아름다운 그녀. 그녀는 프리랜서 사진작가다. 그녀가 관리해야 하는 수많은 작업 파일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자신만만하다. 그 이유는 바로 그녀만의 파트너 LG 스마트 넷하드 때문이다. 이렇게 작은데도 테라급 용량의 RAID를 통한 다양한 파일 백업, 실시간 백업 시스템까지. 이 녀석 볼수록 대단하다. 작업을 마친 그녀, 이제 TV를 보면서 휴식을 즐긴다. 어? 뭐야? 뭐가 이렇게 많지? 아, 스마트 넷하드? 녀석의 DLNA 기능을 잠시 잊고 있었네요. DLNA 기능을 이용하면 집안에서 별도의 플레이어나 선 연결 없이도 손쉽고 간단하게 넷하드에 저장된 컨텐츠를 smart 기기에서 감상할 수 있다는 말씀. 거참, 볼수록 신통한 녀석일세.
여보세요?
아, 나 소란데. 아, 지난주 같이 작업한 자료 있잖아. 그거 급하게 필요한데.
어? 그 자료 저번에 넘겨줬잖아.
아, 작업하다 PC 오류 나서 다 날라갔어.
아유, 그러게 nethard 쓰라니까. 그러면 URL이랑 아이디 보내줄 테니까 네가 직접 꺼내가.
내가 직접?
그래. 내가 보내준 정보로 접속해서 필요한 거 내려받으면 돼.
알았어, 고마워.
어?
어? 그녀의 친구, 지금 뭐하고 있는 거죠? 아, 그녀가 알려준 대로 넷하드에서 자료를 내려받는 중이군요. 그런데 어렵지 않나요? 그렇군요. 넷하드는 윈도우 탐색기 형식이라 전혀 어렵지 않겠네요. 자, 그럼 작업 열심히 하시고, 아참, 앞으로는 넷하드로 파일 관리 잘 하세요. 외출 준비로 분주한 그녀. 늦었군요. 좀 더 서둘러야겠어요.
아, 맞다. 오후에 비 온다고 했는데 내가 창문은 닫았나? 아, 찜찜해. 아, 맞다. 홈 모니터링. 빨리 확인해봐야겠다.
역시 열려 있었네요. 비도 비지만 도둑들 뻔했네요.
전화로 부탁해서 닫아야지. 여보세요? 아, 전데요. 창문이 열려 있어서, 네. 좀 닫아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다시 약속 장소로 고고! smart life의 중심 LG 스마트 넷하드.